요즘 피부과나 성형외과를 가면 꼭 구비해 놓은 장비가 있습니다. 바로 레이저와 관련된 장비인데요. 의료 분야 기술의 발달과 더불어 레이저를 이용한 기술까지 놀랍도록 진화된 그 현장을 지금 소개합니다.
Why don't you tell somebody else?
시술이 간편하고 시술 후 곧바로 야외 활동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통증이 작아서 의사와 환자 모두에게 만족도가 높은 장비입니다. 또한 여드름의 주 원인인 피지샘을 조절하여서 여드름 재발 확률을 낮출 수 있으며 청소년과 임산부도 안전하게 시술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용하는 의사들이 만족하고 환자들이 만족하는 이 기계, 바로 이들이 개발 제작하고 있다.
저희 기업에서 제작하고 있는 레이저 치료기입니다. 저희 회사 모토가 Change for Good Life인 것처럼 건강과 아름다움을 통해 전 세계 사람들이 행복해지고 더 나은 세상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 끊임없는 연구와 제품 개발을 이어나가고 있는 의료기기 제조 전문 기업입니다. 현재는 레이저 치료기를 주력으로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치료는 물론 미용의 목적으로도 병원을 찾는 사람들도 늘어나면서 이들의 장비가 주목받고 있다.
흔히 여드름을 사춘기의 꽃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하지만 성인이 돼서도 이 여드름이 나서 난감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이 레이저 장비로 치료가 가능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드름 치료는 물론 여드름 자국 제거 그리고 피지 제거에 탁월한 효과를 가져오는 장비입니다.
기존에도 레이저를 이용한 치료기기들이 많았었잖아요. 그런 기기들하고 조금 다른 건가요?
네, 기존의 IPL이나 PDT에서 쓰이는 광선은 400나노메타에서 500나노메타의 단파장으로 피지가 아닌 다른 발색단의 흡수가 많이 되어 그것만으로는 여드름 치료에 만족스러운 효과를 보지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개발한 레이저 치료기의 파장은 유분 친화력이 높은 1450나노메타로 직접적으로 피지샘에 열을 가함으로써 피지샘의 누두부 상단을 재배열해 피지의 배출을 용이하게 하며 비정상적인 피지선을 재배열시켜 피지 분비량 및 피지샘 부피를 감소시켜 줍니다.
1450나노미터 파장은 물과 기름에 대한 흡수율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시술 시 진피의 지방 성분인 피지선과 반응해 과도한 피지 분비를 줄여줄 수 있는가.
거기에 저희 제품은 피부 진피층의 물과 지방 성분의 선택적으로 흡수도가 높아 콜라겐 재생과 탄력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진피층의 콜라겐 재생을 촉진시켜 전체적인 피부 탄력은 물론 모공 축소 등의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다는 장점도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여드름 염증 완화, 피지 모공 개선에 탁월한 효과까지. 그뿐만 아니라 이들의 레이저 치료기는 수분층의 흡수가 잘되어 타 조직의 손상을 최소화한다.
1450 나노미터의 파장을 갖고 있는 이들의 레이저 치료기로 여드름 환자에게 일주일에 한 번씩 4번 치료 후 12개월간 관찰한 결과 약 80% 이상의 호전 효과를 보였고 이는 3개월에서 18개월까지 지속된 것으로 나타나 놀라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저희 레이저로 시술을 받은 후 여드름 재발 확률은 극대로 낮아지며 재발하더라도 조그맣게 올라옵니다. 또한 진행성 여드름의 경우 1, 2회만의 시술로도 개선된 효과를 볼 수 있고 최근 들어 문제가 되고 있는 성인성 여드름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들의 레이저 치료기를 통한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시술하는 병원 관계자들에게 알려주는 장점은 다음과 같다.
뭐니 뭐니 해도 이 사용하는 의사들의 마음에 꼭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사용자 입장에서는 어떤 장점이 있는 기기인가요?
네, 저희 제품은 시술 후 다운타임이 짧습니다. 이는 레이저 시술 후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짧다는 것이고 통증이 적어 환자들도 상당히 만족할 수 있으며 시술 시간 또한 짧습니다.
IPL이나 필링과 같은 피부 개선 시술과 병행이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 중 하나이며 약 처방이나 압출 없이도 여드름 치료가 가능하다. 좁쌀 여드름이나 화농성 여드름, 등과 가슴에 나는 여드름까지 여드름의 종류에 상관없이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도 특징. 무엇보다 여드름 재발 확률을 낮추고 피지 조절을 통해 여드름의 주요 원인부터 개선시킬 수 있어 환자들로부터 만족스러운 결과를 체험할 수 있게 한다는 것이다.
여드름 치료뿐 아니라 피부를 보다 매끄럽고 탄력 있게 해주는 효과까지 레이저로 누릴 수 있는 일석이조의 놀라운 효과. 이제부터 여드름 짜지 말고 레이저에 맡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I was feeling so lonely with no one to call my own.
GMP 허가 취득과 ISO 13485 인증, 벤처기업 인증 획득, 그리고 이어진 기업 부설연구소 설립에 이르기까지 축적된 레이저 기반 기술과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쉼없이 달려온 이들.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이들의 전력 질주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다방면에서 쓰이고 있는 레이저에 대한 진보된 기술 연구를 통해 사람의 건강과 미용 증진에 앞장설 것이며 저희 제품으로 하여금 병원 매출 신장과 환자들로부터의 높은 만족도를 얻어 병원 이미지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